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계약 2년 후 자살 시 이 특약에 정하지 아니한 사항에 대하여는 주계약 약관을 따릅니다에 따라 차차차 교통안전보험 평일재해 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인천지법 부천지원 2015 가단 100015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1997년 8월 21일 원고와 이 사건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원고의 보험에 가입하였습니다. 망인은 평일인 2013년 2월 26일 자택 아파트 15층 옥상에서 투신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가. 약관의 내용. 1. 보험금 지급 사유. 이 사건 보험은 주계약, 무배당 차차차 교통안전보험과 재해보장 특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주계약은 교통재해 또는 차량사고로 인한 사망 또는 상해를 주로 보상하고, 재해보장 특약은 위와 같은 사고 유형을 제외한 일반적인 재해로 인한 사망 또는 상해를 주로 보상합니다. 보험사고 관련 조항은 보험금 지급 사유라는 명칭의 조항과 보험금을 지급하지 아니하는 보험사고라는 명칭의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고, 재해사망 특약의 경우 지급재해 조항은 주계약의 지급재해 조항을 준용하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 부분 관련 약관의 주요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 특약에 정하지 아니한 사항에 대하여는 주계약 약관을 따릅니다. 2. 재해의 의미. 이 사건 보험의 재해보장 특약에 적용되는 약관의 재해의 의미를 정의하고 있는데 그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나. 이 사건 약관 조항의 의미. 1. 약관 해석의 원칙. 이 사건 보험에 가입하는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이라는 기준에 따라 이 사건 약관의 형식과 내용을 토대로 보험금 지급 사유와 관련한 약관 조항의 의미를 해석합니다. 2. 보험금 지급 사유와 고유한 의미의 재해의 관계. 재해보험이라는 명칭이 사용된다고 하더라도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반드시 고유한 의미의 재해에 한정될 필연적 이유는 없고, 보험계약 당사자의 의사에 따라서는 고유재해로 인한 사망 또는 상해가 아닌 경우에도 보장 대상에 포함하거나 재해 여부에 의견이 있을 수 있는 사유를 재해로 간주 또는 의제하여 보장 대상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건 보험의 주계약 약관을 보더라도 피보험자가 보험기간이 끝날 때까지 살아있을 경우와 같이 재해로 인한 사망 또는 상해가 아닌 경우를 재해사망 또는 재해장애 등과 나란히 보험금 지급 사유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보험의 경우 고유재해가 아닌 다른 원인으로 피보험자가 사망하거나 상해를 입은 경우에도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3. 지급사유 조항과 지급제외 조항과의 관계. 보험금을 지급하지 아니하는 보험사고라는 제목 하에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 수익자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계약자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중 어느 한 가지의 경우에 의하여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한 때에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아니한다는 취지를 밝히는 한편 다시 그에 관한 단서를 달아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에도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와 계약의 책임개시일로부터 2년이 경과된 후에 자살하거나 자신을 해침으로써 장애 상태가 되었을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는 우연한 외래의 사고라는 요건이 결여되어 개념상 재해사망 또는 재해상해로 보기 어려움에도 위의 약관 조항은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에 의하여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한 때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자해의 경우에도 예외적으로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될 수 있다고 해석할 여지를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단서에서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와 계약의 책임개시일로부터 2년이 경과된 후에 자살하거나 자신을 해침으로써 장애 상태가 되었을 경우에는 예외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는 지급사유 조항에 의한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하지 아니하나 지급제외 조항의 단서 규정에 의하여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인 것입니다. 따라서 위 제외 조항의 단서 규정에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와 나란히 규정된 책임기간 개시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후에 피보험자가 자살한 경우도 지급사유 조항이 아닌 지급제외 조항의 단서 규정에 의하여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업자의 입장에서는 일정한 기준을 정하여 일부 자살은 그 근저에 있는 원인 사실 여하에 불구하고 보험금 지급을 면하는 사유로 규정하는 한편, 일부 자살에 대해서는 우연성과 외래성이라는 요건이 결여되더라도 재해에 준하는 사고로 취급하여 재해보험금 상당의 보험금을 지급하는 내용으로 보험상품을 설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견지에서 보면 이 사건 보험약관 중 지급제해 조항의 단서 규정은 책임 개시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이후에 자살인지 아닌지 여부를 기준으로 보험금 지급 사유 해당 여부를 확정하는 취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4. 소결론. 결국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을 기준으로 이 사건 약관 조항의 의미를 해석하면 보험계약의 책임 개시일로부터 2년이 지난 후에 피보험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에는 지급제해 조항의 단서 규정에 의한 보험금 지급 사유, 즉 의제재해 사망보험금의 지급 사유에 해당합니다. 다. 약관 조항의 강행법규 또는 사회질서 위반 여부. 위와 같이 지급제해 조항의 단서 규정이 책임 개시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후에 피보험자가 자살한 경우를 보험금 지급 사유로 규정한 것이라고 해석하는 경우에도 위 단서 규정은 보험의 본질이나 강행법규 또는 사회질서에 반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책임 개시일로부터 근접한 일정한 기간 내에는 보험금 수취 목적의 자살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반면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난 뒤에는 그러한 위험성이 상대적으로 낮아진다는 점, 보험금 수령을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자살에 대하여는 보험보호의 대상으로 인정하여 보험 수익자를 보호하는 것이 생명보험의 기본 원리에 부합하는 점, 자살 그 자체가 범죄가 아닌 점 등을 고려하면 보험 사기를 방지할 정도의 기간이 경과한 후에 자살에 대하여 보험금을 지급하기로 당사자가 합의한다고 하여 이를 두고 강행법규 또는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당해 자살이 보험금 수령을 목적으로 한 자살인지 여부를 판정하는 것이 사실상 어려우므로 정책적인 고려에 의하여 기준 시점을 책임 개시일로부터 2년으로 설정하여 그 기간 내의 자살은 일률적으로 보험자가 면책되는 것으로 하고 그 후의 자살은 보험자가 보험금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 것으로 정한 약관의 내용이 보험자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보험계약은 보험사업자와 고객의 약정에 의하여 체결되는 것으로서 그에 따른 권리 의무의 부담 주체는 당해 보험자와 보험계약자에 한정되는 점, 보험사업자의 수익구조 악화가 곧바로 보험가입자 집단 구성원의 손해로 연결되는 것은 아닌 점, 보험사업자도 일반 기업과 마찬가지로 주식회사 등의 형태로 설립되어 영리활동을 하는 점 등에 비추어 볼 때 일정한 유형의 자살을 보험금 지급 사유로 정한 약관의 적용으로 인하여 보험료 인상 유발 또는 보험가입자 사이에 위험부담 불균형 초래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하여 보험가입자 집단 또는 그 구성원이 간접적으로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사정만으로 보험사업자와 고객 사이에 체결된 보험계약의 내용이 불공정하다고 보아 그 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 효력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한편 이 사건 약관 조항을 앞서 본 바와 같이 해석하는 경우에도 원고 주장처럼 구체적 사안에 따라서는 약관 조항의 의미나 적용 범위에 관한 논란이 있을 수도 있고 약관 조항 사이에 모순 저촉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나 이는 보험상품의 설계자이자 약관의 작성자인 원고의 귀책 사유로 인한 것이므로 그러한 사정을 근거로 보험계약상 피보험자와 또는 보험수익자의 권리를 축소하거나 제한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수익자에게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관련 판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